조국, 제 어머니는 김인국 신부님께 보낸 편지에서 아들을 예수라고 비유하신 적이 없습니다. 박성민, 자식 걱정하는 어머니 마음까지 왜곡해 클릭 장사나 하다니 악마가 따로 있겠나. 왜 언론개혁이 시급한가? 일. 오늘 아침 머니투데이라는 신문은 아래와 같은 자극적 제목을 뽑았다. 조국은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 모친 편지에 조국 목매인다. 기사 출처는 조국 전 법무부 장관 어머님이 김인국 전 천주교 정의구현사제단 대표에게 보낸 편지 내용이다. 기사를 쓴 명색이 기자가 본문에 조 전 장관의 모친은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라 빗댔다 라고 쓴 것은 아래와 같은 편지 글귀 때문이다. 아드님이 십자가에 못 박혀 돌아가시는 모습을 지켜보며 괴로워하시던 성모님의 마음, 지금 제가 이 년 넘도록 그 마음을 체험하며 주님의 은총과 자비를 기도드리며 견디고 있습니다. 나는 위 문장을 세 번이나 꼼꼼히 읽어봤다. 어떤 각도로 봐도 해석은 동일했다. 자식이 십자가에 못 박혀 죽어가는 모습을 보고도 아무것도 할 수 없어 괴로워하던 성모 마리아의 마음을 조국 전 장관 모친이 자신의 것으로 체험하며 기도로 견디고 있다는 뜻이다. 누가 보더라도 검찰개혁 시도하다가 가족이 멸문지화에 처한 아들을 바라보는 어미의 고통과 애타는 마음을 적은 내용이다. 성모님의 마음으로 견디고 있다. 이것이 내용의 핵심이기 때문이다. 그런데 기사는 어떤가? 이 내용을 가져다가 어머님이 자기 아들을 십자가에 못 박힌 예수라 말했다고 쓴다. 기사 쓴 자와 헤드라인 붙인 자의 문해력이 부족해서가 아니다. 애초부터 악의적 왜곡을 계획하고 그것을 착착 체계적으로 실행했기 때문이다. 이. 썩어빠진 먹이 싸움은 여기에서 중단되지 않는다. 이런 쓰레기를 바탕으로 또 다른 쓰레기가 양산된다. 이번에는 언론 노출의 모든 것을 걸고 악을 쓰는 이류 프로보커터 국민의힘 송파병 위원장 김근식이란 자가 등장한다. 그가 뉴스를 본 후 페이스북에 글을 쓰고 다시 이것을 조선일보가 베껴 쓴다. 이 최고의 신문은 팔월 이십칠일 아침 뉴스의 아래와 같은 대문짝만한 헤드라인을 때린다.
김근식, 가족도 조국을 예수로 착각, 황당무계한 신성가족. 코로나십구 바이러스가 악성 변종으로 진화하는 것은 저리 가라다. 가히 왜곡과 선동의 무한 루프요, 무한 증식이다. 이것이 우리나라 언론의 전형적 가짜 악질 뉴스 확대 재생산 메커니즘이다. 그렇게 아들을 난도질하고 그 아들의 딸을 치고 이제는 어머니까지 끌어들인다. 썩은 것도 정도가 있는 법이다. 이런 상태의 병적 악행을 두고 당신들이 무슨 낯짝으로 언론 자유를 부르짖는가? 무슨 양심으로 징벌적 손해배상제 도입을 반대하는가? 대한민국 언론은 뿌리부터 개혁되어야 한다. 김동규 교수.